안녕하세요. 저는 오늘 이렇게 서게 된 이유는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 게 있었어요. 여러분, 저는 결정장애입니다. 혼자 결정을 못해요. 오늘은 짜장면을 먹을까 짬뽕을 먹을까 이 가, 이런 간단한 문제가 아니란 말이에요. 어떤 문제냐면 어떤 문제냐면 인생에 있어서 어떤 문제냐면 굉장히 사소하고도 사소하지 않은 것도 혼자 결정을 못할 정도라고 할 수가 있죠. 그래서 저는 오늘 결정장애라고. 결정장애는 정신병이 아니지만 아니라서 안심하셔도 된다고 하지만 저는 결정장애를 넘어가지고 혼자서 결정을 진짜 못해요. 그래서 언니야는 언니야 이, 이 자기 일조차도 결정 못하냐고 하는데요. 네, 맞습니다. 저는 결정장애입니다. 목소리가 작다고 하시다면 제가 큰 소리 낼 수 있지만 아파트라서 크게 못 내겠네요.